에이프릴바이오가 나왔습니다. 저번에 여기 이제 기술 이전인가 뭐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. 그래서 요거 좀 더 간다 했는데 좀 가다가 저는 이것보다 더 갈 거라고 <laughs> 얘기를 했던 종목 영상을 남겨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얘기가 나오면서 이날 이제 상한가 갔는데, 뭐 저는 이것보다 그 당시에 아마 2만, 제가 이제 영상을 남길 때 얼마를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23,500원, 뭐 23,000원, 3,500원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제 그것을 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해서 25,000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뭐 벌써 이제 뭐 한 달 전쯤 되지 않습니까? 그때 이 종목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뭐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. 근데 주가가 이제 사실은 좀 더 갔다가 움직이는 거하고 덜 갔다 움직이는 건 좀 차이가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. 요 기술 이전 외에서 뭐 이거 종목 뭐 저 분석을 뭐 막 그 안 해도 되겠죠. 이게 재료가 그때 에이프릴바이오가 에이프릴바이오 그때 이제 다 얘기를 해드렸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기사 그 나온 것도 한번 보시고, 그러니까 이제 이 신약 연구 개발해가지고 이제 기술 이전해서 이제 벌어먹고 사는 막 그런 식이에요. 이런 바이오 업체들이. 그래서 실적은 안 좋은데 이제 이것을 쭉 연구 개발을 해가지고 이제 기술 이전해갖고 돈을 수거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뭐 조 단위로 이제 수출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대박이 나는 거고 그런 겁니다. 바이오가 이제 다 그런 식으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. 제약도 상당수가 그러고. 근데 이제 제약은 자체 이제 그 오리지널 만들어 가지고 또 약까지 조제해 가지고 이제 판매하고 그런 회사들은 좀 더 안정성이 있죠. 요렇게 이제 그 기술 수출하는 회사들보다는. 그래서 이게 이제 N자 파동으로 좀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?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 바이오주가 여러분들 제가 바이오주가 이제 주도주가 될 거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러면 한번 봐봐요. 여기서 요렇게 이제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봐봐라고. 여기서부터 요만큼, 그러니까 14,000원에서 17,000원짜리, 결국에는 요 3,000원 정도 되죠. 그렇지 않습니까? 14,000원에서 17,000원, 15,000원, 16,000원, 17,000원, 3,000원 정도 되지 않습니까? 그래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전고점 다 올라왔잖아요. 그러면 22,000원에서 3,000원을 더 해봐요. 여러분들. 목표 가격이 25,000원 온다는 겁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한번 기술 수출도 했던 회사들이 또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리가켐 바이오가 대표적이지 않습니까? 뭐 이 회사 제약사에 또 뭐 팔아먹으면 또 다른 제약사에도 또 팔아먹고 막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에이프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보유 전략을 유지하시면서 지금 뭐 거래량 보면 아주 지극히 정상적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25,000원 부근. 근데 원래 이제 제가 이거 분석하면서 23,500원까지 바로 올라가면 간다 했는데 그 자리가 한번 조금 걸리긴 할 겁니다. 거기서 이제 특이사항이 없으면 23,500원 부근에 갔는데 이제 특이사항이 없다. 그러면은 그냥 놔두고 25,000원 부근까지 가서 이제 비중을 줄여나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것이 그 매기가 모이는 것이냐 아니냐. 결국에는 이제 뭐 전력 테마, 뭐 HBM 테마 갈 때는 아니 뭐 후발주도 이제 올라오고, 아 얘도 HBM인데 얘도 전력주인데 나중에 다 올라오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런 거나 똑같은 거예요. 지금 바이오가 이제 그런 형태들이 좀 나올 건데 망해가는 회사가 아닌 이상은 다 그런 이제 좀 금리 인하의 대표적인 수혜주고 해가지고 움직인단 말이죠. 그래 에이프릴 바이오도 그런 맥락으로 좀 이해하시면서 뭐 최대한 수익을 좀 뽑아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신규로 매수할 때는 또 이렇게 이제 미리서 좀 올라버리는 것 말고 이제 시작하는 놈들도 많이 있거든요. 오늘도 천재무방에서도 막 한올 바이오파마 이런 거 추천하고 일전에 한 3, 4일 전에 그 4일 전인가 뭐 파넥스 추천하고 막 한 30% 수익 났죠? 20, 30% 리가켐 바이오 이런 거 두 개 추천해가지고 뭐 수익을 또 하나, 에? DNC 파마텍인가요? 신규 상장주 그런 것들 추천해갖고 뭐 20, 30%대 뭐 다 수익 내버렸잖아요. 팩트론 같은 경우는 한 120%, 130% 수익 내버렸잖아요. 여기서 뭐 그거 바이오주 알테오젠 추천하고 그 알테오젠 따라갈 종목 딱 하나 있는데 펩트론이다. 비만 치료제. 그냥 뭐 그냥 쳐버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또 이제 너무 뭐 주식이라는 것이 막 더 올라갈 거라고 하지만 너무 또 위에서 사가지고 한번 흔들흔들 해버리면은 또 상당히 스트레스 받거든요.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이제 주식이 올랐더라도 한번 눌러준 종목, 어? 그 다음에 또 되도록이면 이제 상승 초입에서 멀지 않은 종목, 발바닥에서 살라 하지 말고 주식의 격언에 그런 게 있습니다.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고. 그러니까 이제 뭐 발바닥에서 사다가 더 지하로 가버리지 말고 뭐 무릎 정강이 무릎 요런 자리에서 사면 되지 않겠습니까? 사람 인체로 따졌을 때 그렇게 하면 돼요.
그래서 천재투자 무료 채팅방이 개설이 돼 가지고 지금 전문가님들이 리딩을 하고 계시니까 평생 무료로 진행되는 방 아닙니까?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벌써? 그래서 이제 800명 가까이 지금 이용을 하고 계시고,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. 지금 761명이네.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구독자의 뭐 한 3. 몇 분의 1, 예, 요게 지금 다 여기 방에 들어와 있습니다. 유튜브 해놓고 뭐 구독해놓고 여러분들이 막 또 막 엄청 보는 경우가 많죠. 그러면 뭐 최선을 다해서 뭐 틀릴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겠습니다만은 실제로 추천주들도 수익도 무진장이 나고, 그러니까 이제 회원들이 또 많이 또 천재무방에 또 여기에 들어와서 또 이용을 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외되지 마시고 입장하셔 가지고 수익을 좀 같이 많이 냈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주식이라는 건 또 수익 내려고 하는 부분 아닙니까? 그죠? 자, 입장하시기 바랍니다. 그 천재무방 제목 아래 더보기 클릭하면 입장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.